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 2008년도 제3차 전국회장단 연석회의가 28일 오전 협회중앙회 사무실에서 개최됐습니다.
2008년도 제3차 전체 임원 연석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이날 연석회의에서는 오는 6월 30일 개최되는 창립 제5주년 기념행사에 대한 폭넓은 의견 교환과 협회 활성화에 대한 다양한 의견 수렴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는 6월 30일 날이면은 창립 제5주년 협회 행사가 있는데, 이날 행사는 가장 의미가 있는 게 창립 주년, 그 다음에 5주년 단위로 5주년, 10주년, 15주년 이렇게 좀 의미가 좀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금년도 사업계획은 지난번 회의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주년 행사를 치르고 나서 9월, 10월경에 전국 발행인, 편집인, 기자 합동 연수회를 한번 개최를 하려고 합니다.
특히 그동안 서울시 협의회 발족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기된 가운데 서울 남부신문 발행인 이정찬 대표를 서울시 협의회 초대 협의회장으로 선출하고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협회 활성화를 위한 방안으로 회원사와 협회가 함께하는 언론 창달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계획하고 있어 지역신문의 위상을 한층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멀리.
전국지역신문협회에서 YBC 뉴스 추경호입니다.